미국의 크리스찬 투데이라는 잡지가 있습니다. 크리스찬 투데이. 그 잡지에 미국 교회의 성장 실태를 조사한 논문이 실린 적이 있었습니다. 성장하는 미국 교회 100개를 선택하고 그 교회가 어떻게 성장했는가를 목회자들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분석했습니다. 성장하는 교회에는요, 몇 가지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넓은 주차장이 있었고요, 교회의 미래의 비전이 있었고요, 또 창의적인 프로그램이 있었고요, 새신자에 대한 열린 태도가 있었고요, 그리고 자발적인 참여와 봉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논문은 교회 성장의 요인들을 분석해서 사람들의 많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런데 논문은 이렇게 끝을 맺고 있었습니다. 성장하는 미국 교회의 가장 큰 특징은 성장 마인드를 가진 목회자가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열망도 함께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 하나님을 알려는 열망은 큰 교회를 세우려는 열망에 비해 적은 것 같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 얻으려는 유익이나 혹은 자신의 야망 때문에 종종 하나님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직분을 맡은 사람은 그가 맡은 일 때문에 하나님을 배워가거나 닮으려는 거룩한 열망이 뒷전에 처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문제입니다. 사도 바울은 요즘 말로 하버드 대학 박사학위를 서너 개씩 가지고 있는 1세기 최고의 지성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부터 세상에서 지금까지 터득한 모든 지식을 초등학문이라 이렇게 여겼습니다. 무엇이 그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에게 매력을 느끼게 했을까요? 당시 사회를 지배하던 종교 특권층의 엘리트요, 가말리엘 문하생 중에 으뜸가는 수재요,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가장 탁월한 석학이었던 그는 왜 예수님께 빠져들었을까요? 벤 존슨이라는 사람은요, 지식이 영혼의 행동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엇을 안다는 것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된다, 그런 뜻이죠. 그렇다면 바울이 깨달은 지식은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지식은 무엇일까요?
바울 당시 율법주의자들은요, 인본주의적 구약 해석에 근거해서 인간적 행위와 종교의식을 중시하여 믿음을 통한 구원, 믿음을 통한 구원이라는 복음의 본질을 왜곡시켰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들을 향해 본문 말씀 2절에서 개들, 행악자들, 몸을 상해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삼가고 삼가고 삼가라고 반복함으로써 이들에 대해 극도로 경계할 것을 명합니다. 개들, 행악자들, 몸을 상해하는 일 등은 각기 다른 표현이지만 율법주의자를 지칭하는 말들로 동일한 대상을 달리 표현해서 그들의 부정적인 측면을 여러 각도에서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개에 해당하는 헬라어 퀴오는요, 집에서 기르는 개가 아닌 들에 사는 불결하고 사나운 들개를 가리키고요. 그래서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진리를 모르는 사람이나 종교적 타락자나 이단자를 지칭하는 단어로 퀴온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개들이라는 거죠, 개들. 그리고 행악자라는 표현은 그들이 악한 행위를 저지르고 있음을 보다 직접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몸을 상해하는 일도 살을 잘라내는 할례를 행하는 자라는 그런 의미죠. 특이한 것은요, 여기에 사용된 동사 카타토메는 신약 성경에서 유일하게 이곳에서 사용되었어요. 이는 이 카타토메는요, 따로라는 의미의 카타와 잘라내다, 훼손하다라는 의미의 템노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종교적 황홀경에 빠져 자신의 신체를 훼손하는 이방 종교의 행위와 외형적인 할례를 동일하게 다룸으로써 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는 할례를 평가절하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할례를 의미하는 헬라어 페라토메를 사용하지 않고 이 단어 카타토메를 사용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의 열심으로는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다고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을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것이 참 신앙인의 삶입니다. 본문 말씀 3절에서 육체에 해당하는 헬라어 사르크스는 일반적으로 몸, 성품, 공적 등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따라서 육체를 신뢰하는 자는 자기의 의나 착한 행동이나 좋은 조건 등을 신뢰하는 유대 율법주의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래봬도 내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래봬도 내가 율법을 다 지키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율법주의자들, 오직 하나님은 선민인 우리 유대인들만, 이런 율법주의자들, 그들은 자신들의 유대 혈통을 드러내며 할례 등을 자랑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세상 조건으로는 내세울 것이 많았습니다. 혈통적으로 히브리인이요 베냐민 지파 출신으로 이 지파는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을 배출한 그런 유력한 지파입니다. 뼈대가 굵은 집안이죠. 그리고 학문적으로도 바리새파에 속했고요. 당시 가장 존경받던 가말리엘 밑에서 공부했습니다. 게다가 율법을 지키려는 종교적 열정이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도 바울은요, 혈통도 좋고 가문도 좋고 학벌도 좋고 율법에 대한 열심 등 모든 면에 육체를 신뢰하는, 자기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자기를 의지하는 그런 육체를 의지하는 유대주의자들보다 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바울은 인생관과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육체적인 자랑거리들이 영적 성장에 방해가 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지요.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이롭다고 여기며 자랑하던 혈통과 가문, 종교적 유산과 율법, 그 외의 모든 것을 다 해로운 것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문 말씀 8절에서 그 이유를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알았기 때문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란 단순히 머리로 아는 지식이나 정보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 교제를 통해 얻은 인격적인 앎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말씀 10절과 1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다 같이 받들겠습니다. 10절과 11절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여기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을 알고 그 고난에 참여함을 통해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는 경험적인 앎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고난을 알고 그 고난에 참여함을 통해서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는 경험적인 앎이 되어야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태양 앞에서 모든 별이 빛을 잃듯이 그는 그리스도를 알아감의 우월성 앞에 지금까지 자신이 붙들었던 세상의 모든 기준과 가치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최고 자랑거리로 붙들었던 것들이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는 배설물에 불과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두지 않고 종교적 행위와 실천은 아무 가치가 없는 배설물에 불과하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많은 성도가 돈, 명예, 학벌, 집안 배경, 그리고 개인의 능력 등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고 의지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그렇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되지 않아요? 성령으로 봉사하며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의 역사와 인도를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것들을 날마다 버리고 육체의 자랑거리들을 날마다 없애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데 장애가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조건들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고 신뢰하지 않는지 말씀 앞에서 늘 자신을 살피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류의 역사는요, BC와 AD로 구분되지요. BC와 AD, 단기와 서기. BC는 주 전입니다. Before Christ입니다. 영어로 Before Christ. AD는 주후라고 얘기하죠. Anno Domini. 그 기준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의 삶에도요, 분명한 BC, 예수 믿기 전과 AD, 예수 믿은 후가 있어야 됩니다. 복음의 박해자였던 바울이 복음 때문에 박해받는 자 바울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바울이 복음의 박해자였다는 거죠. BC. 그러나 예수 믿은 후 AD, 박해받는 바울이 됐다는 거예요. 그는 삶의 방향뿐만 아니라 가치관에도 분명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런 삶의 변화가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팀 켈러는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현대인들이 우선적으로 추구하는 것들을 거짓 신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거짓 신들의 정의는, 거짓 신들이 뭐냐? 거짓 신. 자기 인생의 중심이자 핵심이 되어서 그것을 잃으면 인생을 살아갈 가치가 없어지는 것 같다고 느끼게 하는 것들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자기 인생의 중심이자 핵심이 되어서 그것을 잃으면 인생을 살아갈 가치가 없어지는 것 같다고 느껴지는 것. 여러분 딱 떠오르는 거 뭐예요? 그것이 거짓 신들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현대사회의 우상들이 바로 이런 거짓 신들에 해당합니다. 명성과 인기. 나는 인기 떨어지면 도저히 살 수가 없어. 그래서 도저히 인기가 회복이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그냥 죽어버리잖아요. 죽어버리는 그런 연예인들 많잖아요. 사랑. 내가 그 남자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세상에 나를 배신해? 나는 이 세상에 살 이유가 없어. 가치가 없어. 그냥 돈 없으면 난 절대로 안 돼야. 돈은 내 인생의 전부야. 그러니까 돈이 또 사라지니까 또 죽어. 성공, 권력과 영광, 외적 아름다움, 심지어는요 가족과 자녀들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아들 없으면 나는 죽은 목숨이야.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거짓 신들입니다. 나는 내 손주 없으면 하루도 못 살아. 그런 말 마세요. 미안하지만. 내면적으로는요, 개인의 성취감, 안전하고 평안한 환경, 중요한 대의, 또 도덕심 등입니다. 소유와 업적으로 인해 오는 기쁨, 많은 사람이 이러한 것들에 의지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희망과 의미, 기쁨을 거짓 신들인 이것들로부터 얻으려 한다면 그것은 짝퉁 하나님입니다. 바울은 진짜 하나님을 만났고 짝퉁을 포기하고 진짜를 붙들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지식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자랑하며 일평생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가장 귀하게 여기고 믿는 것이 우리가 살아갈 새로운 기준이고 가장 고상하고 좋은 지식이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는 말을 아끼지 않았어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억지로 짜낸 것이 아니라 주 예수님과의 풍성한 관계로부터 나오는 기쁨이 바울과 빌립보 성도들의 능력이었고 또한 우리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컴퓨터가 도입되고 나서부터 우리는요, 지식 경쟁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누가 무엇을 더 많이 아느냐가 능력의 평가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첨단 지식을 알면 앞서가는 자가 되고 성공하여 부를 누리는 자가 됩니다. 노동의 대가로 먹고 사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노동의 대가로 먹고 사는 지났어요. 누가 먼저 아이디어 제품을 만드느냐가 사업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합니다. 그리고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이건희 회장이 살아생전에 자식하고 아내만 빼고 다 바꾸라고. 자식하고 아내만 빼고 다 바꾸라는 거. 아이디어를 내라 이거예요. 아이디어를 내라. 아이디어를 내라. 나노기술, 우주공학, 양자 컴퓨터, 소립자 연구, 신소재와 에너지 개발, DNA 분야에 앞서가는 자가 테크노 시대의 승자가 됩니다. 오늘날과 같은 기술 혁신 시대의 새로운 지식은 끊임없이 요구되죠. 그러나 우주 시대의 새로운 지식을 많이 알고 정상에 올라 부와 명예를 얻었다고 성공한 인생이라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사도 바울은 자신이 깨달은 최고의 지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우리가 의롭게 된다는 지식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내 죄를 고백했더니 죄인이었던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 그 사실을 아는 것, 그것이 가장 고귀한 지식이었다는 거예요. 이 지식이 그로 하여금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분토만도 못하게, 썩은 흙만도 못하게 여기게 만들었던 거죠. 배설물처럼 여기했던 거죠. 심지어는 이 지식이 미친 사람으로 보이게 할 정도였습니다. 바울이 깨달은 최고의 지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의롭다함을 얻어서 영생의 천국을 얻는 지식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영광을 얻으신 것처럼 함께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는 지식입니다. 그래서 이 고상한 지식을 전하고 이 지식을 따라서 일평생 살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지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지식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그를 아는 고상한 지식을 얻고자 하면 교회에서 배워야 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 하늘소망교회에서 배우면 더 좋지요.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배우셔야 합니다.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삶의 방향과 가치관의 분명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전에 중요하게 여기던 것들이 더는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삶의 변화가 뭐냐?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 날마다 우리는 바울이 만났던 주님을 만나야 돼요. 그 주님과 함께 밥도 먹고, 그 주님과 함께 일도 하고, 그 주님과 함께 여행도 다니고, 그 주님과 함께 공부도 하고, 그 주님과 함께 모든 일상을 함께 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이 완전하기에 거기에 어떤 행위나 조건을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예배 시간에 주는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허셨네 라고 고백했지 않습니까? 값없이 주신 주님의 은혜로 얻은 자유와 기쁨을 일평생 간직하고 누려야 되는 거죠. 오늘 고난 중에 계십니까? 부활의 권능이 고난 가운데 역사함을 믿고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말씀에 목숨을 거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지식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갈 때 진리 안에 거하며 온전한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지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라는 것을 가슴 깊이 새기며 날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으로 살아가는 부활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